응? 너 안 자? 자는 줄 알았는데. 아니, 이 시간까지 안 자고 뭐하고 있는 거야? 중간에 깼어? 오늘 낮잠 잤냐? 으이크. 중간에 깰 줄 알았다. 낮잠을 몇 시간이나 잤어. 으이크. 잠이 안 올만 하구만. 그런 눈으로 쳐다봐. 아, 다 커가지고 재워줘야 되나? 응? 혼자서는 못 자는 거야? 아휴, 또 해달라면 해줘야지. 어떡해. 오랜만에 귀청소나 해볼까? 이거 봐봐. 콕콕콕. 콕콕콕. 브러쉬로 귀를 파면 어떤 느낌이게? 나도 안 해봤어. <laughs> 오늘 너로 시험을 해볼 거니까 가만히 있어. 네가 해달라고 한 거다. 나한테 뭐라 하지 마라. 쓰다듬는 소리가 나네. 간지럽냐?
히, 간지럽지. 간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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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 간질, 간질, 간질. 그러게 낮잠을 왜 잤어? 밤잠을 자야지. 물론 뭐 나도 늦게 자니까 내가 할 말은 아니네. 오늘 하루는 어땠나? 잘 보냈어? 밥은 잘 먹고 있어? 내가 살아보니까 밥 먹고 잠 잘 자는 게 제일 중요하더라고. 근데 내가 잠을 잘 못 자. 밥은 잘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긴 한데 너라도 잘 자고 잘 먹어야 돼. 간지럽나? 간지러라고 하는 거야. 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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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 <laughs> 오늘부터 진짜 춥더라. 내일은 진짜 두꺼운 옷을 입어도 될 것 같아. 나는 오늘 수업 듣고 공부 조금 하다가 뭐 밥 먹고 그리고 집에 왔지.
가을이라 그런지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. 좀 춥긴 해도 하늘이 엄청 맑더라. 하늘이 진짜 맑아. 낮에 정신이 없어도 하늘 한 번만 봐봐. 진짜 예뻐. 가을 하늘이 요즘이 제일 예쁜 것 같아. 청명하고. 너가 요즘 잠을 잘 못 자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안 좋네. 맨날 이렇게 내가 재워줄 수도 없는 거잖아. 잠을 잘 자야 될 텐데. 이만할까? 어때? 이제 잠이 좀 오는 것 같나? 아, 아직도 눈이 똘망똘망한데. 빨리 자란 말이야. 응? 너가 자야지 나도 자지. 얘가 안 자는데 내가 어떻게 자냐? 너 자는 거 보고 잘 거니까 너나 빨리 자. 응?
음. 오늘따라 어리광을 많이 부리네. 잠이 안 오는 게 서럽지. 그럴 수 있지. 네가 낮잠 자서 그렇잖아. 안 그러냐? 응. 근데 어린애 같고 귀엽기는 하네. 어휴, 이럴 때만 애교 부리고. 내가 만만하지? 응. <laughs> 에이그. 빨리 잠이나 자. 응? 희덕대지 말고. 됐어? 이제 잘 거야? 아, 나는 이제 조금 졸린데. 난 오늘 피곤했다니까. 오늘 일찍 일어났어. 그래가지고 너처럼 낮잠도 못 자고 하루 종일 열심히 살았는데, 아, 지금 누구 때문에 잠도 못 자고. 아이, 알겠어. 그럼 재워줘야지. 귀여워서 봐준다. 응. 자자. 이불 따뜻하지? 아, 오늘부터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따뜻한 이불로 바꿨어.
음, 내일은 꼭 따뜻하게 입고 나가. 감기 걸리겠어. 공기가 너무 차갑더라. 슬슬 졸린 것 같은데 피곤하지? 낮잠을 자도 너도 오늘 피곤했으니까 금방 잠들 거야. 아이고 이쁘네. 아이고 잘 잔다. 그새 잠들었나? 잠 안 온다는 거 거짓말이었나? 이렇게 깊이 잠들 거면서. 잠든 모습이 진짜 귀엽네. 오늘도 수고 많았어. 못 듣겠지만 잘 자네. 귀여워. 좋은 꿈 꿔. 사랑해. 잘 자.